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제백십육 강은 주교재가 아닌 번외편으로서 지평선생님이 쓰신 이 책 일부에서 발췌해서 설명드립니다. 오늘 배울 부분은 링, 고리 형태를 배울 건데요. 첫 번째 고리는 솔로몬의 고리라는 별칭이 붙어 있어요. 목성의 언덕 쪽이죠. 검지 아래에 이렇게 나와 있는 고리 형태의 뜻은 이 솔로몬이라는 이스라엘 왕이 펼쳤던 것처럼 지혜와 부로서 나라를 번영케 한 왕이거든요. 그 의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고리가 생성되어 있는 사람의 특징은 지혜로운 지도자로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 따라서 타인에 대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 장점을 특화시켜야겠죠. 그리고 향상심도 높고 명예로움을 추구하기 때문에 본인 혼자 스스로의 힘으로 명예와 지위와 그리고 끝내는 씨이오로서의 자리까지 올라설 수 있는 굉장한 야심가이면서 동시에 리더십을 갖고 있으면서 프라이드, 자기 자신에 대한 프라이드가 굉장히 높은 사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여기 토성의 언덕에 고리가 있는데, 토성고리는 약간은 예전의 표현으로 보면은 굉장히 안 좋은 흉상으로 취급을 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토성고리가 외로움, 고독, 그리고 좀 잘못 들으면 광적인 신도의 느낌, 그리고 뭐 치정에 얽힌다면 굉장한 칼부림 정도가 날 수 있는 외골수적인 성격을 나타내기 때문에 좀 안 좋게 보기도 했는데, 이 토성고리가 장점으로 간주한다면 이 고독한 예민성을 바탕으로 한 영적 수련을 통한 어, 수도승이라든가 아니면 명상가로서 역량을 발휘할 수도 있죠. 그리고 내성적인 성격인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은둔형일 수도 있어요. 잘못 들으면. 그래서 집에만 살고 있는 외톨이가 될 수도 있고 사회생활에 적응을 잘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단점이 아니고 장점으로 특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좋게 흘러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이 사람은 음, 남들은 잘 못 알아주는 독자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독특한, 남은 잘 알아주지 않을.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몰두하고 열중하고 집착하고 탐구하는 그런 걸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장점으로 사용한다면 반드시 본인이 좋아하는 일에 집착을 통한 몰두로서 개성을 살릴 수 있다라고 조언을 꼭 해드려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다음 꼬리 볼게요.
태양의 언덕 위에 있는 고리, 이게 바로 태양고리 있는데, 태양고리에 뜻하는 바가 태양의 언덕 자체가 예술성, 인기, 명예, 성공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고리가 있는 사람은 예술적인 감각으로서 시, 소설, 영화, 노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특화될 수 있는 직업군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젊었을 때부터 그 인기가 워낙 매력이 넘쳐흐르기 때문에 이미 젊은 시절에 명예를 얻을 수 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분위기가 굉장히 화려한 사람이에요. 연예인으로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직업군일 거예요. 그리고 화려하게 자기 자신을 꾸밀 줄도 알고 패셔니스타이죠. 선두주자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누구에게나 다 호감을 주는 인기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성적인 매력을 굉장히 많이 발산하는 사람, 그래서 인기인으로서 적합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조언을 하자면 너무 많은 인기 때문에 자기 관리가 꼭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쪽 가볼게요. 여기 엄지손가락 밑에 원래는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한 줄로 있을 수도 있고 뭐 새끼줄일 수도 있는데 유독 동글동글한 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가족 고리라고 이름 붙이는 건데, 이름에서 나오듯이 이런 동글동글한 가족고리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의 특징은 굉장히 가정적인 행복을 원하는 사람, 그래서 다정다감한 성격으로서 가족적인 행복을 추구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당연히 가족 안에서 만족도를 높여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좋아하는 사람과의 호감관계에 있어서 결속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즉, 이런 사람이랑 결혼, 결혼을 한다면 안전한 울타리를 제공하면서 본인도 스스로 안전한 울타리를 추구하려고 노력하는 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동그란 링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녀운이 굉장히 좋아요. 동그란 링을 그래서 개수도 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이 하나 있다면 아무래도 정이 많은 사람이니까 주의점은 사기를 당할 수 있어요. 왜? 정에 휩쓸리니까. 그래서 사기에 유의를 조금 해야 되지 않겠냐 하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고리 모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워낙 중요한 내용이라 번외편이긴 하지만 필기시험 백 퍼센트 낼 테니까 열심히 암기하세요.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